은하의 나선팔을 따라 분포하는 젊고 푸른 별들은 활발한 별 생성 지역을 보여주며 은하의 아름다움을 더합니다. 엔지씨 칠천삼백삼십일의 특징 중 하나는 우리 시선과 거의 일치하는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점입니다. 이 때문에 우리는 은하의 전체적인 모습을 더욱 선명하게 관찰할 수 있으며 은하의 구조와 역학을 연구하는 데 유리합니다. 또한 엔지씨 칠천삼백삼십일 주변에는 작은 위성 은하들이 존재하며 이들 간의 중력 상호작용은 은하 진화에 대한 흥미로운 단서를 제공합니다. 엔지씨 칠천삼백삼십일은 우리 은하와 매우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차이점도 보입니다. 예를 들어 엔지씨 칠천삼백삼십일은 우리 은하보다 더 많은 양의 가스와 먼지를 포함하고 있으며 별 생성률 또한 더 높습니다. 이러한 차이점들은 은하 진화에 대한 연구에 중요한 질문을 던져줍니다. 엔지씨 칠천삼백삼십일을 연구하는 것은 우리 은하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 은하를 통해 우리는 은하의 형성과 진화, 별의 탄생과 죽음, 그리고 우주의 신비를 더 깊이 탐구할 수 있습니다.